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의 눈에는 대깨문만 보이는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청와대 회의에서 조국 법무부 장관을 반대하는 집회와 지지하는 집회가 대규모 세대결 양상으로 이어지는 데에 대해 국론 분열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이 직접 의사표시를 하는 것은 대의민주주의를 보완하는 행위로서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라고 하면서 시간과 비용을 들여 직접 목소리를 내준 국민께 감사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모든 심각한 사태를 만들고 키운 책임자가 먼 산을 보며 낱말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대통령이 있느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서울 광화문에서 이천십육 년 이후 최대 인파가 모인 집회가 벌어지고 조국과 문재인 대통령 퇴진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중 일부는 지금도 청와대 앞에서 철야 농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반대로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은 조국을 지킨다며 검찰청 인근에서 소규모 집회를 주말마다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벼랑 끝 내전 상태로 내몬 것은 문재인 대통령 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도덕하고 파렴치한 사람을 지키려는 대통령의 아집 때문에 나라가 두동강이나 갈등이 끝없이 깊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언제까지 이런 소모전을 벌여야 하는지 많은 국민들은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국론 분열이 아니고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어이가 없는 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러면서 모든 정치가 거기에 매몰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제 문제를 절차에 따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지혜를 모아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결자해지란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은 되새겨 보기를 바랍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러면서 다양한 의견 속에서 하나로 모아지는 국민의 뜻은 검찰개혁이 시급하다고 시급하며 절실하다는 것이, 절실하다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의 가족의 반칙과 특권에 분노하는 국민의 목소리는 깔아뭉개고 조국 수호 집회를 벌이는 사람들만 그가 생각하는 국민이라는 뜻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자신의 책임을 남 얘기하듯이 유체이탈 화법을 쓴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달 말 국내에서 조국의 파렴치에 대한 분노가 들끓었을 때 평화도 개혁도 변화의 몸살을 겪어야 더 좋은 방향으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나라가 이상한 정책 실험을 하다 나라 경제가 완전히 침체 위기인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어이없는 말을 했습니다. 주요 제조업이 전부 힘든데도 불구하고 제조업이 회복되고 있으니 물 들어올 때 노저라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원전이 위험하다며 탈원전한다면서 다른 나라에 가서는 한국 원전은 사십 년간 사고가 한 건도 없었다고 하며 자랑질을 했습니다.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실 내부 비위 폭로가 나오자 정의로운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다 해놓고 조국을 더 신임을 했습니다. 국민의 상식과 동떨어진 말을 계속하다 이제는 수십만 군중이 새 대결을 벌이는 사태를 스스로 만들어 놓고도 잘들 해보라는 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판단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국민의 목소리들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 정권은 까도 까도 의혹이 나오는 양파들이 행세하는 양파 정권이고, 그 양파에는 조국 법무부 장관, 유시민, 손혜원, 그리고 김경수, 이재명 등 수많은 양파들이 있습니다. 이런 썩은 양파들을 끝까지 비호하면서 나라를 완전히 두동강 내고 두 달 넘게 심리적 내전 상태의 전쟁터로 만들고 있는 이 문재인 대통령은 이미 대한민국의 전체의 대통령이 아니라 조국 전쟁의 한쪽 진영의 사령관이 되어버렸습니다.
자기 자녀를 위해 남의 자녀 몫을 가로채고 사기소송, 위장이혼 등의 수법으로 사학재단의 재산을 빼돌리고 권력형 게이트에 사모펀드 거래 의혹을 받는 양파 조국을 왜 임명 강행하고 끝까지 감싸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남들의 반칙은 누구보다 앞장서 맹비난하는 사람이 그보다 더한 반칙을 저질러온 이중성이 하나 둘씩 백일하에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왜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조국을 정의를 관장하는 법무부 장관에 앉히고 비호하는 것도 모자라 수사하는 검찰에 압력까지 넣고 있는지 모든 국민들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정권 실세들의 내로남불이 횡행하면서 사회의 공정과 상식, 정의와 법치가 무너지고 국론이 극도로 분열하고 있는데 임기 절반도 안 돼 이런 나라를 만들고도 방향을 바꿀 생각이 전혀 없는 문재인 대통령이 과연 국민 전체의 대통령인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파렴치하고 철면피 장관인 조국 장관을 수호하겠다고 외치는 다른 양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심적인 진보 진영 인사들조차도 구역질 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끝까지 조국 수호를 외치는 것은 본인들도 철저히 썩은 유유상종의 양파들이기 때문입니다. 썩, 썩은 양파들끼리 모여 스스로 깨끗하다고 외친다고 다시 깨끗한 양파가 되겠습니까? 특히 맞는 말도 참으로 싸가지 없이 한다고 비난을 받아왔던 유시민이 큰 문제입니다. 유시민은 자기가 볼 때 윤석열 총장 입장에서 조국이 장관하면 안 되겠다는 판단을 한 것 같다. 그런 기초가 된 정보의 진실성을 얼마나 윤석열 총장이 들여다봤을까 하면서 지금부터는 검찰의 난이 조국을 넘어서 대통령과 맞대결하는 양상으로 간다는 것은 위헌적 쿠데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총칼로 하는 쿠데타가 아니라 건건으로 하는 쿠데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틀린 말도 정말 싸가지 없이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식 밖의 막말, 궤변으로 정권 호위무사, 돌격전 지휘자로 나선 것은 혹시 상처뿐인 조국이 퇴장한 뒤 남을 유일한 대권 적자를 노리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조국 내전은 보수와 진보의 이념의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상식과 비상식, 정의와 불의, 공정과 불공정, 합법과 불법 등의 가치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범죄 혐의로 개혁 대상 일 호가 되어야 할 양파 조국을 검찰개혁이라는 명분으로 수호한다고 하니 이야말로 삶은 소대가리가 앙촌대소할 일이 아닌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더 이상 위선자 조국으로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국민의 정신과 가치마저 멍들게 해서는 절대로 안됩니다. 대통령의 취임사에서 제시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나라가 결코 지금 같은 나라답지 않은 나라가 되어서는 결단코 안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강조하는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 함께 잘 사는 나라, 삶 속에서 힘이 되는 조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완전히 속까지 썩어버린 양파는 지금 바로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이 이 정국을 풀 수 있는 유일한 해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